감사합니다. 애국 독립 언론, 자유 언론인 여러 유튜버님들 바쁘심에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4.10 총선거 60여일을 앞둔 이 시간에 자유민주세력연합, 자유대한국민모임 각 단체 의장님들께서 긴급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발표는 각 단체의 의장님들께서 하시겠습니다. 먼저 노재동 의장님부터 발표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종북 좌파 세력이 또다시 국회를 장악하여 자유민주 헌정질서를 유린하고 대한민국의 존립을 위태롭게 하도록 방치하느냐, 아니면 자유민주 세력이 국회 과반수 의석을 차지하여 무너져가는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 헌정질서를 바로 세울 수 있는 원동력을 회복하느냐. 나라 운명을 좌우할 4월 총선거일이 불과 60여일 앞으로 다가왔다. 그럼에도 이 나라의 국체를 보위해야 할 대통령과 여당 국민의힘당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저질러온 부정선거의 수많은 의혹들을 여전히 외면하고 오히려 부정선거 행위를 묵인하는 태도를 고수하고 있는 어처구니없는 현실에 대하여 우리들 자유민주애국 국민들은 실로 분노와 통탄을 금할 수 없음을 밝히는 바이다. 이에 우리 자유애국 국민들은 다음과 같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최후적인 중대 경고장을 보내지 않을 수 없음을 비통하게 생각하는 바이다. 우리들 자유민주주의와 헌법수호를 위해 투쟁하는 자유민주애국 국민들은 윤 대통령에게 엄중히 경고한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자행해온 부정선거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해 국가통치권을 발동하여 사전투표와 전자개표제를 폐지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함으로써 만일 오는 4월 총선거에서 또다시 종북 좌파 세력이 국회 과반수석을 장악하는 망국적인 사태가 다시 일어날 경우에는 부정선거 사태의 책임을 지고 윤 대통령은 그 자리에서 물러나야 할 것임을 엄중히 경고해 두는 바이다.
종북 좌파 더불어민주당은 21대 국회의원을 선출하는 지난 2020년의 4월 15일 총선거에서 주로 사전투표와 전자개표, 부정선거에 의해 국회 과반수를 훨씬 넘는 의석을 장악한 바 있다. 그리하여 지난 21대 국회 4년 가까운 기간 동안 더불어민주당은 종북 좌파 군소정당과 한 패거리를 이루어 일당 국회를 밥 먹듯 자행하면서 헌정질서를 무참히 유린하는 반역적 형태를 자행해왔다. 그러한 국회 난동 사태의 피해를 국회 운영 과정에서 직접 당하여 왔고 부정선거 세력이 얼마나 악랄한 국정 파괴 세력인지 그 실상을 잘 알면서도 4년 전 4.15 총선거에서 저질러진 더불어민주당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합작 부정선거 사실을 전적으로 외면하고 부정선거 수사와 부정선거 원형 처단을 외치는 애국국민들의 4년여 기간 동안에 걸친 각종 시위와 절규와 법률투쟁 사실을 외면하여 부정선거 사실조차 부정해온 윤석열 대통령과 여당 국힘당은 이제 더 이상 자유민주 애국국민들의 지지를 받을 자격이 없게 되었음을 우리는 단호히 선포하는 바이다. 4.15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주최로 작년 12월 13일 서울 삼각지 대통령실 부근 전쟁기념관 앞에서는 부정선거 수사를 촉구하는 1천여 명의 애국국민들이 삭발식을 거행하고 잘라낸 머리카락을 대통령실에 보낸 일도 있다. 엊그제 2월 5일에는 대구에 거주하는 70대 고령의 애국국민 김장석 씨가 상경하여 대통령과 국힘당이 각성하여 부정선거를 수사하여 엄중히 처단해 줄 것을 요구하는 15일간의 초인적인 단식투쟁을 전개하다 응급실로 실려간 일도 일어난 바 있다. 김장석 씨는 대통령실 부근과 여의도 국힘당사 앞에서 영하의 추위 속에서 단식투쟁을 전개하다 건강 악화로 응급실로 실려갔다.
이와 같은 애국 국민들의 애끓는 부르짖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국힘당 비상대책위원장은 그 어떠한 관심조차 보이지 않았다. 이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부정선거 혐의 수사와 망국적인 사전투표 및 전자개표 폐지, 그리고 대만과 같은 완전한 수개표를 요구하는 애국 국민들과 정부 여당은 부정선거를 자행하는 세력과 마찬가지로 대립관계에 서게 되었다. 다가온 4월 10일 총선거에서 부정선거와 싸워온 애국 국민들은 더 이상 국민의힘당과 윤 대통령을 지지할 수 없게 되었으며 부정선거와 싸울 것을 다짐하는 제2의 자유민주애국정당에 투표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으로 쫓겨가고 있는 현실을 직시할 것을 엄중히 경고한다. 2. 우리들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수호를 위해 투쟁하는 애국 국민들은 윤 대통령이 오늘 4월 10일 총선거에서 또다시 부정선거를 당함으로써 국민 앞에 책임을 지고 물러나는 비극적인 사태를 당하지 않으려면 지금이라도 즉시 다음과 같은 대통령의 통치권 차원의 비상조치를 실시함으로써 부정선거를 원천적으로 차단할 것을 강력히 요구하는 바이다. 첫째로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1월 13일 대만 총통 및 국회의원 선거에서 보여준 바와 같은 완전한 수개표 방식의 실시를 오늘 4월 10일 총선거에서 전면 적용할 것을 대통령의 비상대권 차원에서 한시라도 지체 없이 선포할 것을 요구한다. 투표 종료와 동시에 투표 현장에서 즉각 완전한 수개표를 실시하는 방식은 지난 1월 13일 대만 총통 및 국회의원 선거에서 온 세계의 공명선거의 본보기를 보여주었다.
이를 직시한 우리 국민들도 한 점이라도 부정선거의 의혹이 개입될 수조차 없는 대만식 완전 수개표 방식을 채택할 것을 열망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윤 대통령은 국민 여론의 대세를 결코 거스리지 말 것을 엄중히 요구한다.
대만은 총통과 113명의 국회의원을 선출한 1월 13일 총투표에서 전국 17,795개나 되는 투표소이지만 국회의원 선거 개표수를 포함하면 4,200만여 표를 오로지 개표원들의 손으로 개표했고 불과 5시간 만에 개표를 완료하는 신속함도 보여주었다. 대만의 경우 유권자 수로는 약 1,900만 명으로서 한국의 현 유권자 수 4,438만 명의 절반에 못 미친다. 그러나 투표소 숫자는 지난 2022년 3구 대선 당시 기준으로 우리의 전국 14,464개보다 3,000여 개나 더 많고 개표한 표수로는 대만 국회의원 선거 개표수를 포함하여 4,200만여 표를 개표하였으므로 결국 우리도 전면 수개표를 실시할 경우 비교적 신속히 개표를 완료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온다. 올해는 대만을 시발로 하여 전 세계 76개국에서 선거가 치러진다. 부정선거 없는 공명선거는 모든 나라의 최대 관심사가 되면 말할 필요도 없다 할 것이다. 대만의 1월 13일 완전 수개표와 부정선거 없는 깨끗한 선거가 국내외적인 충격파를 일으키고 있지만 부정선거 소굴처럼 국민의 신뢰를 완전히 상실한 대한민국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실로 파렴치하게도 꿀먹은 벙어리 행세를 하며 일체 반응이 없는 작태를 보이고 있다.
둘째로 윤 대통령은 사전투표 부정선거를 지난 2016년부터 무려 8차례나 자행해온 혐의가 드러나 온 국민들의 신뢰를 완전히 상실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기능을 즉각 정지시키는 비상조치를 취할 것을 요구한다.
그리고 행정안전부로 하여금 임시조치로 전 공무원을 동원하여 40 총선거를 대만처럼 완전 수개표로 개표하도록 조치하라. 만일 윤 대통령이 중앙선관위를 신뢰하여 오늘 40 총선거 관리를 계속하게 한다면 온 국민들로부터 무서운 원성을 듣게 될 것임을 엄중 경고한다. 중앙선거 선관위가 만일 40 총선거에서 또다시 과거와 같은 부정선거를 자행한 사실이 드러날 때는 저 4.19와 같은 국민의 일대 봉기가 일어나게 될 것이며 윤 대통령이 그 모든 책임을 지는 비참한 사태가 올 것임을 다시 한번 강력히 경고하는 바이다.
지난
지난 1월 20
정병민 기자.
1월 20일 공병호 TV를 통해 전해진 인천 동남구 선거관리위원회 지난 2022년 3구 대선 당시 사전투표 부정투표지 투입 동영상은 실로 무서운 부정선거 현장의 증거를 온 천하에 보여주었다. 이원복 전 국회의원이 공공정보 공개 청구를 제기한 끝에 인천 동남구 선관위에 2022년 3구 대선 당시 사전투표 보관창고 동영상을 받아냈다고 한다. 공병호 TV가 보도한 이 동영상을 보면 2022년 3월 7일과 8일 밤 10시 시간대에 일단의 선관위 간부와 직원들로 보이는 자들이 선관위 창고문을 열고 들어가서 약 2만 표 가량으로 추산되는 사전투표 봉투들을 운반하더니 이미 봉인되어 있는 투표함의 봉인지를 다시 뜯어낸 다음 정체불명의 투표 봉투들을 투표함에 마구 집어넣는 장면이 선명하게 나오고 있다.
이 동영상에 의하면 이들 선관위 직원으로 보이는 자들은 미리 가지고 온 봉인지들을 투표함에 다시 부착하고는 황급히 사라지는 모습이 적나라하게 제시되고 있다. 실로 믿기 어려운 놀라운 장면이 아닐 수 없다.
지난 4월 15일 총선거 이후 수많은 부정선거 증거 자료들이 나왔지만 이번 인천 동남구 선관위 사전투표함 창고 부정투표 봉인 투입 증거 자료는 움직일 수 없는 부정선거 자료임이 분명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 사전투표는 지난해 3월 9일 대선일부터 역산하여 4일과 5일 전에 이틀 동안 실시된다. 그러므로 3월 9일 대선의 경우 사전투표일은 3월 4일과 3월 5일 양일간이었으며 사전투표함이 보관되는 시점도 같은 날짜였다. 그런데 어찌하여 사전투표함이 선관위 창고에 보관된 이후 이틀 내지 사흘이 지난 3월 7일과 8일 양일간, 그것도 이틀 동안 꼭 같이 심야인 밤 10시대에 선관위 직원들로 보이는 자들이 투표함 보관 창고에 난입하여 2만 표나 되는 것으로 보이는 투표 봉투들을 무더기로 들고 들어와서 투표함의 봉인을 다시 뜯어내고는 투표함에 마구 집어넣는 폭거를 할 수 있다는 말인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었다. 공병호TV가 보도한 이 동영상 자료들에 대한 자료들에 대해서 명백히 진상을 국민 앞에 밝혀야 한다. 또한 윤 대통령은 국가보위 책무와 국법질서 유지 최고 책임자로서 검찰로 하여금 즉각 중앙선관위에 대한 부정선거 혐의 전면 수사를 지시하여야 한다. 만일 윤 대통령이 지금까지와 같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의문스러운 자세로 중앙선관위 부정선거 혐의를 묵살하고 방임할 때에는 애국 국민들로부터 부정선거 방조자라는 비난을 받게 될 것임을 엄중 경고한다. 그리고 다가오는 4월 10일 총선거에서 엄청난 역풍을 맞게 될 것임을 아울러 경고하는 바이다. 우리들 자유민주주의 애국 국민들은 윤 대통령의 해명을 자나깨나 기다리고 있음을 거듭 밝힌다.
셋째로 국민의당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에게 질문한다. 4월 10일 총선에서 승리하겠다고 동분서주하고 계시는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난 3구 대선이나 강서구청장 선거, 그 이전 2022년 4월 10일, 4월 15일 총선거 당시와 같이 사전투표와 전자개표 부정선거를 하는데도 승리할 자신이 있다는 것인지 대답해 주기를 바란다.
한 위원장은 무엇 때문에 부정선거 위험에 대해 이런 방구도 언급하지 않는지 묻고 싶다. 중앙선거의 사전투표 부정선거에 관한 논란조차 모른단 말인가. 한동훈 위원장은 지난 4년 가까이 이 나라의 다수 국민들이 4.15 총선거 부정선거를 규탄하고 재판을 제기하였으며 그 재판이 부당하게 기각 처분당했다는 사실도 모르고 검찰 고위 간부와 법무부 장관직을 수행하셨단 말인가. 다시 다수 국민들은 윤 대통령과 한 위원장이 어떤 형태로든 부정선거와 무관하지 않기 때문에 부정선거에 대해 묵살하는 것이 아닌가 두려워 의심하기 시작하고 있음을 우려할 사태에 직시하실 것을 바라는 바이다.
우리 자유민주세력연합 애국운동자들은 이 나라 자유민주주의의 헌정질서가 죽느냐 사느냐를 결정하는 40 총선거가 60여일 앞으로 다가옴에 즈음하여 긴급 기자회견을 마치면서 이 나라의 자유민주 애국 국민들에게 다시 한번 간곡한 호소를 드리고자 한다. 모든 자유애국 국민들은 부정선거와 국민 속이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선거관리를 전면 거부하고 4월 10일 총선거만은 행안부가 선거관리를 임시로 담당하게 할 것에 다같이 함께 지지해 줄 것을 호소한다. 또한 대만과 같이 완전한 수개표를 투표 마감과 함께 실시할 것도 강력히 요구해 주시기 바란다. 사전투표와 전자개표 폐지를 총력 단결하여 주창해 주시기 바라며 사전투표를 절대 하지 마시고 당일 투표에 총력을 기울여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한다. 2024년 2월 7일 자유민주세력연합 자유대한민국 국민모임 자유교양재단 국회계획국민운동본부 4.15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부정선거 척결 국민연합 부정선거 수사 촉구위원회 나라사랑 동지회 윤봉길 의사 숙모회 헌법수호 국민운동본부 국민포럼 전국 100만 회원 일동 공동대표 노재동, 윤용, 손광기, 정병윤, 김길도, 서우식, 김피터, 박주현, 고문단장 노재봉, 고문 박찬종, 이계성, 김영신, 서정가, 배병휴, 오세정, 이정수, 윤경상, 여재병, 최정희, 운영위원장 노재성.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 발표를 마치고 마지막으로 이제 구호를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창을 하게 되면은 우리 의장님께서 주먹을 불끈 쥐시고 세 번 마지막 부분을 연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사전투표와 전자개표를 완전 폐지하는 비상조치를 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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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의 신뢰를 완전히 상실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기능을 정지시키는 비상조치를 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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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대통령은 대만에서 보여준 바와 같은 완전한 투표 마감 당일 수개표 실시로 공명선거를 실시하는 비상조치를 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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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자유민주세력연합 자유대한국민모임 긴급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